할렐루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떨기나무 가운데서 만나주시는 하나님. 삼 일 동안 같은 본문을 읽었더니 이제 내용을 뭐 거의 외울만 하죠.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 오 절의 내용이 뭐였더라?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처럼 아마 딱 떠오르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떨기나무. 그 가운데 불꽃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 주셨구나. 그러면 첫 번째 떠오르는 것은 뭐냐면, 아, 하나님은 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찾아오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자꾸 계획을 하잖아요. 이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때 했으면 좋겠습니다. 난 이렇게 할 거야. 저렇게 할 거야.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명자들은, 직분자들은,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신다? 때는 누가 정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내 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사명은 그런 것입니다. 때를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원하던 것이 이스라엘 독립이 아닙니까? 제자들도 그랬거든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령 받고 어, 그래서 제자가 되고 증인되라 그랬더니 혹시 이때가 그때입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시는 그때에 이스라엘의 독립이 이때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좀 매정하게 얘기하시죠. 때와 기한은 누구에게 달렸어요? 아버지 손에 달렸으니 오직 너희는 뭐 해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내게 들은 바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막, 아버지께 맡겨놓는 것이고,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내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더, 더, 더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옷 입혀 주시옵소서. 우린 더 하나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능력받기를 원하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 기도하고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계속해서 채워주십시오 라고 해야 됩니다. 때와 기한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을, 언제까지 기다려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다리냐면 완전히 죽을 때까지. 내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왜냐하면 그 연단과 교육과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왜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을 철저하게 죽이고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그 기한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난 이 정도면 됐어요. 난 아직, 난 이 정도면 다 깨졌어요. 이 정도면 훈련 다 받았어요. 교육 다 받았어요. 이 정도는 난 이제 내 뜻도 없고 아버지 뜻만 기다려요 하고 나는 준비가 다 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직 때가 안 됐다고 말하셨습니다.
그 때를 그 기다리는 과정이 쉽지 않죠. 힘들지 않아요. 어저께 하면 뭐 어느 사람이 글을 썼는데 배추는 태어나서 다섯 번 죽는다. 뭐 다섯 번 죽는다. 기억하시죠? 오, 배추가 다섯 번이나 죽어요. 언제 죽습니까? 뽑힐 때. 그렇죠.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그냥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아주 잘 있었는데 그 배추가 뽑힐 때 한 번 죽는다 하는 거죠. 두 번은 어떻게 죽을까요? 그 배추가 배가 갈릴 때, 아, 좀 끔찍하긴 하지만요. 배를 쫙 갈른다는 거예요. 배를 갈라. 그래도 배추는 살아있어요. 사실은 배추는 두 번 죽었으니까 이 정도면 됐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배만 갈라서 못 먹잖아요. 세 번째 뭘로 죽입니까? 소금을 쳐갖고 그냥. 소금을 갖다 놓으면 그냥 소금을 안 죽으려고 파닥파닥파닥 뛰다가 다음날 같이 가보니까 뭐가 돼요? 다 죽어. <laughs> 배추가 그냥 배추가 다 풀이 죽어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배추는 풀이 죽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볼 때는 이제 뭐 할 차례예요? 뭐지, 김장을 해보셔야지. 양념할 차례면 양념, 막 고춧가루에다 막 섞어갖고 양념으로 비비고 갔다가 막 거기서 그냥 네 번째 또 죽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이게 잘 죽어 숙성이 되면 마지막 언제 죽어요? 뱃속으로 <laughs> 들어가는 거죠. 뱃속으로 들어가면서 배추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배추의 마지막 사명은 뭐냐면 한 번 죽고 두 번 죽고 자꾸만 죽고 싶네. 죽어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주인이 먹을 때, 야, 맛있다. 그럼 배추는 자기 사명을 장렬하게 다 감당하고 주인의 기쁨이 되면서 나 주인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 찬송을 부르면서 배추가 이제 사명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배추 하나가 맛있는 김치가 돼서 참 맛있다 소리를 듣기까지는 다섯 번을 죽는다고 한다는 얘기는 굉장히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단계가 있잖아요. 죽어가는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단계 하나를 생략해도 맛있는 배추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만들어 갔을 때도 그 단계 단계를 훈련시켜 가면서 마지막에 야, 참 너 맛있다. 맛있다는 안 하겠죠. 너 멋있다. 멋있다죠. 그 사명과 힘들었는데 그걸 잘 견뎌내고 이겨내고 네가 멋있는 사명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했구나 라고 축복해 주신 거예요. 사실상 이 과정 속에서 배추가 뽑힐 때 왜 뽑히는지도 모르고 그 배를 가를 때 왜 가르는지도 모르고 아프고 힘들어 죽겠겠죠. 왜 소금을 쳐대는지도 모르고 배추는 모르죠. 왜 양념으로 비벼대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에 깨닫겠죠. 주인이 야, 맛있다. 아, 이게 나의 운명이구나, 사명이구나 하겠죠.
모세가 물에 던져질 때 왜 던져지는지도 모르고, 바로의 왕궁에서 교육받을 때 내가 여기서 왜 내가 이런 훈련을 받는지도 모르고, 그랬기 때문에 뛰쳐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해봐야 되겠어. 이제 이 정도면 되지 않겠어. 나이 사십에 이스라엘 백성 건져내겠다고 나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직 쓸 때가 안 된 거죠. 하나님 볼 때는 아직 자기 기가 살아서 펄펄 날 때였지만 아직은 아닌 거죠. 하루아침에 소금에 그냥 확 절여갖고 어디로 옮겨집니까? 광야로, 미디안 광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 광야에서 모세는 이제 난 끝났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냥 광야의 소금으로 그냥 소금으로 차곡차곡 절여놓기 시작합니다. 그 기간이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 그리고 아주 소금에 잘 절여졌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셔서 데코레이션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까지가 하나님의 연단과 교육의 기간이냐? 교육과 훈련이 마무리돼서 이제 하나님이 들어 양념을 하고 쓰셔도 될 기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더라. 믿으십니까? 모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눈치챌 수 있고, 아하, 나를 지금 여기까지 이끌어 가시는구나 라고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깨닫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은혜가 되는 거죠. 깨닫기 전에는요, 미치고 환장하고 벌쩍 뛰는 거예요. 막 살기도 힘들고 막 그냥 내가 살아서 펄털펄털 뛰고 싶어서 어쩔 줄을 몰라요. 막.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아, 하나님, 이제 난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시오 라는 신앙의 고백이 나오면 뭐 할 때가 되냐면 이제는 연단과 교육 훈련이 끝날 때가 다 된 거예요. 혹시 그런 기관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견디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한 가지만 기억, 하나님만 기억하시면 된다. 사실 신앙의 가장 외롭고 쓸쓸한 것은 뭐냐면 아무도 내 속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내가 왜 이런 처지를 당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지, 왜 자존심이 무너지고 때로는 막 억울하고 속상하고 때로는 누명도 쓰고 손가락질도 당하고 이, 이 썩어 들어가고 막 고통스러운 이 심령을 누구도 모르고 누굴 붙잡고 얘기할 수도 없을 때요. 왜 그럴까요? 철저하게 일대일로 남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뭐냐면 그 신앙의 마지막 단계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남는 것입니다. 거기 무슨 사람 붙잡고 내 심정 좀 알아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억울합니다. 나 정말 이렇게 속 터집니다. 사람하고 붙잡으면 위로는 될 수가 있어요. 혹시 상담은 될 수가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오는 것은 뭐냐면 모세는 그 화려했던 지나간 과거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기까지 얼마 걸렸냐면 팔십 년이 걸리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기간이 다르죠. 그 기간이 되는 과정 속에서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그 연단과 훈련을 견뎌내느냐? 하나님, 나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만 기억하시면 돼요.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만 내 사정과 내 처지와 내 심령과 내 기도와 내 눈물을 기억해 주시면 된다. 그게 희망이에요. 그게 비전이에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제가 모세의 눈물을 들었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통곡소리를 들었다고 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저희 집 아이를 초등학교 미국에 그 전학을 시킬 때 그 첫날을 제가 잊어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홉 살짜리를 데리고 영어 한마디도 모르는 애를 데리고 미국 학교에 가서 그 초등학교에 집어넣는데 정말 부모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떻게 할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 아이가 거기서 당할, 그 하루에 당할 충격과, 그렇지 않겠습니까? 영어 한마디 모르는 아이를 하루아침에 선교사인 아버지를 따라서 열세 시간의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비행기 내내 처절하게 울어대고, 아빠 꼭 미국 가야 돼요. 이거 지금 관광 가는 거지 살러 가는 거 아니죠. 그 열세 시간을 한 잠도 안 자고 울어대더라고요. 그걸 가슴에 끌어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런 아이를, 정신도 없는 아이를 데리고, 그걸 데리고 미국 학교에 집어넣어서 너 이제부터 여기서 공부해야 돼. 도대체 뭘로 이해를 시킵니까? 이 아이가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이거 뭐 전혀 듣도 보도 못하는 아이들 틈에서 그런 언어 속에서 거기서 어떻게 공부를 하라고 합니까? 어쨌든 간에 그 아이를 데리고 선생님한테 반을 배정받아서 그 반을 갔더니 아이들 새 학기라고 뭐 이름 다 적어놨고, 그래서 그 아빠가 걔를 데리고 가서 그 책상에 앉혀서 그 좌우에 이렇게 보니까 뭐 크리스나 킴 뭐 여자애가 한국에 하나 있더라고요. 한국말을 잘 못하는 한국에. 그 아이에게 서로 짧게 뭐 한국말 영어 섞어갖고 얘 처음 왔는데 네가 좀 도와줘라 뭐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종이 울리고 선생님은 이제 들어오는데 그 아이에게 지원해 해줄 말 딱 하나 있더라고요. 두 개 했, 두 마디 했어요. 한마디 뭐냐면 공부 열심히 해라. 영어도 못 알아듣는 놈한테 너 공부 열심히 해라. 그냥 입에 밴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또 하나 뭐냐면 아빠가 끝날 꼭 데리고 올 테니까 데리고 올 테니까 잘 참고 견디고 있어. 그 말밖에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마지막에 손을 놓으면서 아빠 지원이 잊지 마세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혹시 잊어버리고 안 데리고 올까 봐. 안 데리고 올까 봐. 걔는 그게 절박한 거예요. 나 잊지 말고 데려오달라는 거. 나는 무슨 얘기했냐면은 힘들고 어렵겠지만 잘 참고 견뎌라. 기다려라. 아빠 온다. 그리고 그리고 걔를 맡겨놓고 저는 이제 심방을 가는 거예요. 심방을 가면서도 기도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 지원이가 오늘 하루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첫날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잘 견뎌내고 이겨낼 수도. 어디 혹시 화장실 가서 어디 쭈그리 가서 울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시라도 아이들한테 영어 한마디 못하니까 놀림거리 돼서 어디 가서 조롱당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을까요? 한 시간 지났어. 두 시간 지났어. 시간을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끝나기만 세 시 반에 끝나는 거예요. 세 시쯤 가서 차를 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갔더니 미국은 뭐 부모들이 다 데리고 오니까 그 부모들이 다 있는 데서 그냥 고개를 빡 올려놓고 아들 그 교무, 그 교실 문만 열리기만을 쳐다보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종이 울리고 교실이 열리면서 아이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거 무슨 남북 상봉하는 것 같은 거예요. 혹시 아, 못 볼까 봐 그냥 지원아 옆에 누가 있던 말든 그냥 했더니 그 애가 그냥 얼굴이 빨개 갖고 나오는 거예요. 아빠! 완전히 무슨 남북 상봉이라니까요. 그, 그, 한 하루 얼마나 힘들었을 거예요. 그냥 그, 걔는 또 아빠 얼굴을 보니까 이제 안도를 해서 그냥, 하고 그냥 눈물이 확 나더라고요. 뭐라고 말했겠어요? 힘들지 않았어? 열심히 했어? 안 떠들었지? 막 이러면 했더니 그 아이가 만나면 그냥 그랬어. 그래. 알았어. 아빠가 햄버거 사줄게. 애를 끌고 그냥 맥도날드 햄버거 집에 가서 둘이 앉아서 열심히 햄버거를 먹으면서 그냥 걔 얼굴만 쳐다보는 거예요. 얼굴이, 얼굴이 막 반, 정신이 반 나간 얼굴이라요. 그때 제가 그, 그, 그날을 잊어버리지를 못하는데 꼭 그 상황이더라고요. 하나님이 모세를 집어넣을 때 하나님은 그 모세를 집어넣으면서 뭐라고 말했겠어요? 잘 참고 견뎌야 돼. 만약에 그게 필요하지 않은 과정이었으면 집어넣을 리가 없죠. 모세에게 광야 훈련이 필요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억지로 집어넣을 리가 없어요. 그 혼자 집어넣고 하나님 뭐라고 말했겠어요? 잘 참고 견뎌야 돼. 분명히 힘들 거야. 외로울 거야. 서러울 거야. 억울할 거야. 속상할 거야. 쉽지 않을 거야. 그러나 견뎌내야 돼. 왜? 내가 데리러 올 거야. 데리러 올 거야. 모세의 심정은 그랬을 거라고요. 하나님 나 있지만 그 밖에 뭐 하겠어요? 크리스찬들이 연단과 교육과 훈련 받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잘 참고 견뎌주기를 원하고요. 거기서 잘 이겨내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은 오히려 시간을 우리 하나님이 재고 있는 것 같더라니까. 우리는 아, 오늘 아닌가 내일 아닌가 막 우리가 시간을 따지지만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하나님이 정하고 더 안타까워하고 간절하고, 그리고 그 연단과 훈련을 잘 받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쁨으로만, 그 기쁨의 만남이 출애굽기 삼 장이에요 오늘. 여러분에게 보너스는 뭐냐면 그 훈련을 잘 마치고 나오면 하나님이 뭘 사주실까요? 하나님 뭘 사줘? 네. 햄버거 사줘요. 하나님이 주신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땅의 삶을 사는 것이 다 교육입니다. 훈련입니다. 그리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느냐고요? 어느 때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냐고요? 우리의 사명이 다 하는 날까지 때로는 계속 훈련시키고 또 교육시키시고 그리고 또 사용하시고 그러다 필요하면 재교육시키고 재훈련시켜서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셔서 언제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크리스찬 리더 사명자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번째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강력한 능력으로 무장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이제 연단과 훈련을 받고 나와서 사명을 지고 나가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세에게 무장을 시켜주시는데 그 무장이 뭐냐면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 것입니다. 자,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까요? 떨기나무는 뭘까요? 떨기나무는 모세의 자화상입니다. 이제까지의 모세가 살아온 삶의 자화상입니다. 저는 그래서 늘 이 얘기 말씀한 이 본문을 가지고 늘 설명하지 않습니까? 설교할 때에 저 자신이 이 말씀을 붙잡고 어느 날 갑자기 늘 보던 성경인데 출애굽기 삼 장을 딱 펼쳤는데 갑자기 눈이 그냥 확 꽂혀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꺼지지 아니하니라. 갑자기 떨기나무가 제 자신의 모습인 것처럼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렇구나. 모세의 지나간 팔십 년이 떨기나무처럼 한없이 외롭고 쓸쓸하고, 떨기나무는 사실상 광야에 있는 떨기나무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잖아요. 색깔도 누렇고 먼지투성이고 그 새벽과 그 낮의 일교차 때문에 그 새벽에 내리는 이슬을 먹고 겨우 버티고 사는 거예요. 이건 나무도 아니에요. 삐쩍 말라갖고 조금만 이렇게 바람에 부딪혀 부비지면 불이 붙어서 순식간에 오 분 안에 타서 사라지는 건조한 나무예요. 무슨 열매가 있겠습니까? 잎사귀가 있겠습니까? 있어야 가시 정도죠. 그런데 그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존재 모습은 저건 이제 그림을 그리느라고 그냥 멋있게 그려놔서 그렇지 아주 초라하고 나약한 나무예요. 불이 붙으면 뭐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 수도 없이 보아왔던 그런 떨기나무예요. 그런데 모세가 그 나무를 보니까 그날따라 그 나무에 불이 붙었으면 아, 저 나무 불 붙었네, 쉽게 꺼지겠네 했는데 이 나무가 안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아니 저 왜 저 나무는 불이 붙어서 꺼지지 않지? 신기해서 그 나무를 보러 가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끼리 보면 다 떨기나무예요. 떨기나무예요. 그런데 능력을 어디서 부어주냐면 위로부터 부어지는데 그 불붙는 떨기나무가 꺼지지 않는 얘기는 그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어쩌면 알고 있는 내용일 수가 있어요. 제가 늘 설교를 해왔으니까. 우리의 자화상은 떨기나무같이 초라하고 나약할 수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불을 붙여주시면, 능력을 주시면 불타는 떨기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마지막 훈련을 뭐냐면 이제 무장을 시켜주는데 너는 연약한 떨기나무가 아니라 불타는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떨기나무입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열세 번밖에 아멘 안 하시네. 모두가 믿으셔야 되네. 확신하십니까? 한번 따라하시죠. 나는 떨기나무 같이 초라하고 나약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면 불타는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능력의 떨기나무가 된다. 믿으십니까? 이 고백을 하면 놀라운 일이 생긴데 뭐냐면 내 속에 놀라운 정체성이 생겨요. 자화상이 생겨요. 능력은 위로부터만 와서는 안 돼요. 위로부터 온 능력이 뭘 변화시키냐면 내 속사람을 변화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의 능력은 위로부터 오더라도 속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능력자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은 위로부터 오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성령을 받았는데 받은 걸로 끝난다? 의미가 없어요. 성령을 받은 증거는 어떤 증거가 나타나냐? 내 속사람이 변화가 돼요. 내 속사람이 나약한 떨기나무가 아니라 불타는 떨기나무라는 강한 확신과 정체성으로 내 모습 속에 그려지게 되어져요. 떨기나무는 나약하고 초라해서 어디 갖다 놔도 쭈뼛쭈뼛하고, 아유 난 이제 나이도 많고, 아유 난 이제 옛날에 그거 해봤는데 안 되고, 아유 난 이제 말도 잘 못하고, 아유 난 이제 나 그런 거 못해, 나 다 귀찮고 힘들어. 그렇죠. 떨기나무는 귀찮고 힘들어요. 그런데 불이 붙었으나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는 그 힘과 파워가 에너지와 능력이 어디서 오냐면 하늘로부터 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떨기나무가 할 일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시킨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불은 하나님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생각이냐면 내 속사람이 변하죠. 아하, 난 불이 붙었으나 꺼진 하나님의 떨기나무야. 하나님의 떨기나무야. 그러니 난 내 자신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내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정체성이 생기죠. 이 속이 담대하면 세상 어딜 갖다 놔도 당당해요. 믿으십니까? 우리 안산교회 성도들에게 원하는 것이 이겁니다. 그냥 크리스찬으로 끝나지 마라. 교회 성도로 끝나지 마라. 지나간 과거 때문에 울지 마라. 지금 현재 문제 때문에 절망하지 마라. 내가 누구냐? 우리가 누구냐? 성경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모세는 계속해서 이게 깨지질 않아요. 하나님도 계시고 능력도 있는데 이게 변화가 안 돼서 몸부림치는 장면이 이제 그 다음 장면이에요. 삼 장의 삼 장, 삼 장 후반절하고 그 다음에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건 내면을 깨느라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셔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뭐가 단단해지느냐? 이 속이 단단해져야 돼요. 떨기나무는 누가 건드리면 부러지고, 누가 건드리면 무너지고, 누가 건드리면 주저앉아 버려요. 그러니까 영적인 영적인 멘탈과 정신력이 한없이 나약해. 쉽게 서운하고 쉽게 속상하고, 누가 뭐라면 쉽게 좌절하고 쉽게 기분 나쁘고 쉽게 분노하고 쉽게 억울하고 그래요. 그게 떨기나무예요. 모든 사람은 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 이 멘탈이 강해요.
이 영적인 멘탈이 강해요. 쉽게 그 사람을 실망시킬 수가 없어요. 쉽게 절망시킬 수가 없어요. 쉽게 낙심시킬 수가 없어요. 쉽게 기분 나쁘게 할 수가 없어요. 쉽게 주저앉힐 수가 없어요. 왜? 이게 단단해야 리더자가 돼요. 이게 단단해야 그 팀을 끌어가요. 리더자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리더가 강하지 않으면 그 팀이 강할 수가 없어요. 기억하십니까? 양이 이끄는 뭐 사자떼와 사자가 이끄는 양떼가 싸우면 누가 이기느냐? 뭐 우리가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지만 리더십에 보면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사자가 이끄는 양떼가 이긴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리더가 사자야. 그런데 아무리 사자 같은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도 리더가, 리더가 양이면, 리더가 무너지면 그 양, 사태, 사태 다 흐트러지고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왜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냐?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리더자예요. 여러분의 가정의 리더자 아닙니까? 여러분의 공동체의 리더자예요. 구역의 리더자고 지역의 리더자고요. 하다못해 그 여러분이 모이는 모임의 모든 리더자는, 영적인 리더자는 여러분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강해야죠. 담대해야 되죠. 영성이 강력하고 지성이 핏발같이 서고 그 가슴이 멘탈이, 영적인 멘탈이 담대해서요. 웬만한 거 가지고는 서운할 것도 없고 서운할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절망할 것도 없이 무장을 해야 돼요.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이 귀를 맡길만 할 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강대상도 감당할 능력이 있어요. 이 뭐 종 정도 올려놓을 것밖에 안 되죠. 여기에 만약에 무슨 뭐 탱크를 올려놓겠습니까? 여기에 무슨 뭐 거대한 대리석을 올려놓겠습니까? 올려놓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감당할 능력이 제해 있어요. 그러나 만약에 이 강대상이 철판으로 되어 있다, 스테인리스 강철로 되어 있다, 그 이상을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영성과 여러분의 멘탈은 어떻습니까? 종이 쪽지입니까? 유리입니까? 아니면 플라스틱입니까? 아니면 강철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팔십 년이나 바로 왕국에 사십 년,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그렇게 교육과 훈련시킨 그 아까운 팔십 년, 우리가 생각해도 아깝고 모세가 생각해도 아까운 팔십 년 왜 그렇게 보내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유는 딱 하나예요. 강해져라. 그 일을 맡길 만하게 영적으로 강해져라. 그 정신으로 강해져라. 그래야 삼백만을 맡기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강해져야 돼요. 크리스찬들이 이 영적으로 강해지고요, 심령으로 강해지고 담대해져야 돼요. 그걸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뭐냐면 위로부터 불 받고 방언을 말하고 뭐 은혜 충만하고 뭐 기도를 몇 시간씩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오케이, 결과가 있어야 돼요. 결과. 결과가 뭐예요? 심령이 담대해져야 돼요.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담대해지. 담대하다는 건 뭐냐? 성격이 뭐 강해졌다, 뭐 소리 지른다 이런 게 아니에요. 겉으로는 온유하고 겸손하고 평안한데 그 속을 뒤집어 놓을 수가 없어. 아무리 마귀가 와서 쿡 찌르고 뭐 누가 와서 그냥 한마디 쿡 해도 이게 뭐 도대체 산 같아서 이 사람을 건드릴 수가 없어. 눈빛 하나 까딱하지 않아. 어떤 상황에서 그냥 그 어떤 파도가 다가와도 당당하게 버티고 서 있어. 그 사람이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거예요. 정신력이 아주 그냥 나약했던 베드로, 입만 그냥 큰 소리 빵빵 치고 그냥 하다가 속은 한없이 나약했던 베드로, 비겁하고 비굴했던 베드로, 하나님 뭐라고? 너 나중에 베드로야. 시몬이 했던 갈대 같은 베드로에게 이제부터 네 이름은 페트로스야, 베드로야. 뭐예요? 반석이야. 믿으십니까? 당장은 반석이 아닌데, 그런데 사도행전에 성령 받고 나니까 베드로가, 시몬이 갈대가 베드로 반석이 됐어요. 성령 충만은 갈대를 반석으로 만드는 거지 현상이 아니에요. 열매죠. 성령 충만은 담대해져 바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엔 도망치던 사람이 담대하게 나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그 그리스도 하나님이 살리셨다, 오늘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이 임하셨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속에 난 없어. 난 그냥 떨기나무야. 그러나 내 속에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강력한 파워와 고백과 메시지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 성령의 충만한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이름은 베드로예요. 페트로스예요. 반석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내 성을 가려나 배씨 싫어요, 배씨. 성을 갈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의 멘탈을 바위로 만들라는 거예요. 난 누구도 못 건드린다 아니야. 아유 내가 요즘 몸도 아프고, 아유 나 요즘 되는 일도 없고. 동정을 구하지 말아요. 아유 나 좀 어떻게 하지 마요. 강하자고요. 담대하자고요. 왜? 넌 베드로야. 바위는 움직이지 않아요. 웬만한 거 끄떡도 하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하고 맞짱을 뜨러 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장하지 않고 어떻게 세상에 있는 영적인 세력들하고 맞짱을 뜨겠습니까? 내가 힘든데 누구랑 맞짱을 뜨겠어요? 아, 하나님께서 모세를 훈련시키는 이유가 이거구나. 모세를 훈련시키는 코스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훈련시켜서 오늘 이 시간 이후는 누구도 날 함부로 건드리지 못. 사람끼리 싸우라는 게 아니에요.
나를 움직이는, 나를 넘어뜨려 쓰러뜨리게 하는 절망과 좌절과 낙심과 미움과 원한과 마귀의 유혹과 분노와 마귀의 모든 함정으로부터 당당하게 자기 위치를 지켜내는 반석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지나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명도 맡기고 물질도 맡기고 리더로 맡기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데 뭘 맡기겠어? 주는 대로 무너지고, 또 물질의 축복을 받았는데 물질 때문에 시험 들어 무너지고, 능력 받았는데 능력 받아서 그 능력이 잘못 써서 이단되고, 무슨 건강을 주면 그 건강 가지고 딴짓하고, 은사를 줬더니 가서 딴짓하고. 이유가 뭐예요? 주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받는 게 문제죠. 잘 받아내야 돼요. 우리 안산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시간 후에 그런 은혜의 축복에 새로운 변화된 모습으로 떨기나무 같은 줄 알았더니 불타는 떨기나무 같은 강력한 축복의 통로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